귀마대 원앙마대국 또 봅시다. 황제 기렉이시고요. 찾기를 안 열었는데 먼저 열고도 봅시다. 마나가서 면포 놓고 정형포진 차려볼게요. 이쪽 찾기를 열었는데 귀상 나가겠습니다. 면포 놓고 올리셨네요. 귀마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팅이 그렇게 많이 높질 않은데요. 마가 나오셨다. 먹겠다 이건데 변으로 쓸면 여기 뜬다는 거죠. 잠깐 봅시다. 일단 뭐 변으로 한번 쓸어보죠. 마가 여기 때문에 이제 포가 이렇게 앞으로 넘어가도 되는데요. 아, 그런 수를 안 두고 이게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막는 수가 있거든요. 이제는 이제 중앙으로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네, 이 마가 나온 수가 제가 보기에는 그닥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상이 빠르게 나오시고 상당히 공격적이네요. 차가 일단 이 자리에 한번 먼저 들어서 보죠. 밀고 내려오는 것도 좀 귀찮아질 수가 있으니까 세 번째 먼저 라인 잡아보고 수비를 먼저 하죠. 수비를 먼저 갖추겠습니다. 이제 차가 여기 들어서겠다는 거죠. 변으로 쓸어야 되나? 중앙으로 쓸면 차가 양득 달라고 오네. 올리면 상으로 친다. 그런 얘기네요. 마가 나가면 마로 치겠다. 기분 별로 안 좋네. 요렇게 두고 차로 이제 이렇게 지켜주면 되겠죠. 지켜주고 사놓고 이제 수비를 좀 하겠습니다. 사놓고 수비를 좀 할게요. 사놓으면은 네, 독특하네요. 사놓고도 보겠습니다. 포를 넘기고 포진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천천히 더 보죠. 사가 일로 갔다 일로 갔다. 희한하네요. 차가 일단 한 칸 올라서겠습니다. 그리고 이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서 상을 좀 묶어놓는 수를 둘게요. 올리고 두겠습니다. 올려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연구를 하신 건지 뭐 어떤 수를 두시려고 하시는 건지. 쟤는 이제 여기를 밀 수가 있거든요. 포가 여기 넘어서 여기를 묶어놓겠다 그런 수 같은데요. 여기 올려봅시다. 다음 밀어보면 마줬거든요. 합병을 한다. 합병을 한다. 달라고 먼저 한다. 일단 가라. 너 집에 가라고 먼저 갈게요. 저 집에 가겠죠. 일단 걸렸으니까.
다시 쓸면서 걸면은 기물이 좀 걸릴 것 같거든요. 이렇게 다시 쓸면서 상으로 또 한번 걸어봅시다. 치니까 얘를 살려야 되겠죠. 얘가 뭐 거는 게 있나? 없죠? 먹고 갑시다. 먹고 먹고. 다음에 상머리 누르거든요. 상머리를 먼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병은 주고요. 장군에 가거든요. 잘 놓습니다. 이런 상머리 누르면서 포장군 이런 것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도 나왔던 수죠. 상머리 눌러놓고 포장군 이런 수 좀 조심해야 됩니다. 상이 못 빠지게 하고 이 대차를 안 하죠. 그리고 이게 긴상 뜰 수도 있고, 아 긴상이 난다. 상이 여기 떠서 노릴 수도 있고, 이런 포장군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잘 놓습니다. 기마대 원앙마대국이네요. 지마주 찾기 열어봅시다. 마가 나가서 일단 면포까지 놓고 정형포진 한번 차려볼게요. 면포까지 놓고요. 귀상까지 진출하고 양찾기로 확보할게요. 샌댕님 감사합니다.
오늘 장기가 재미있네요. 키키으.
네. 차가 빠르게 나가서 좌원악마죠. 이 독병, 이 공을 빠르게 내는데 공 내린 수는 별로 안 좋거든요. 당합니다. 열어서 상으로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상이 뜬다. 자리 먼저 잡죠. 다음에 상 나가면 양득이 걸리니까 뭔가 응수를 하실 거고, 포가 넘어서 이제 포로 막는 수 뭐 이런 수 둘 수 있습니다. 다음에 상 나가면 양득 걸리니까 뭔가 응수를 해야죠. 아니면은 병을 올려가지고 차가 와서 지키는 수도 둘 수 있습니다. 어떻게 두시면 한번 보죠. 공을 한 수 내렸기 때문에 이런 수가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수가 좀 걸린 것 같거든요. 기포하실 수가 있죠. 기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요, 상이 나가면 이제 맞겠죠. 여기를 때려버리기 좋습니다. 마가 먹겠죠. 억울하니까. 다음에 상이 나가면은 이 장군에 이제 차가 죽기 때문에 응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양덕을 먹어버리겠습니다. 장군 치는 수를 마로 방비를 하겠다 이거죠. 먹으면은 먹고, 먹었을 때 마가 떠서 차랑 포랑 양빵 걸겠다. 마까지 먹고 가고 면포 줄게요. 공격합시다.
아, 바로 떠버린다. 이러면 이제 맞고 난 뒤에 취하겠다. 막으면 먹는다. 먹겠죠? 마가 한번 나가볼게요. 공격적으로 둡시다. 다음에 이제 마가 떠서 면포를 노리겠다. 요렇게도 볼게요. 마가 떠서 여기를 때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여기를 때려버리고 여기를 먹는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도 보죠. 점수는 좀 희생을 했는데 역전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병을 쓰지 뭐죠. 마 먹으니까. 마 뜨겠습니다. 마. 마 뜨면서 면포를 노리겠다는 거죠. 포가 넘어서 포를 지켜주면은 마가 여기 병을 때리면서 마를 거는 수가 좋을 것 같네요. 기물이 걸리겠죠. 희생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당장 마가 여기 뜨면은 면포랑 이 병이 걸리니까 병을 맞으면은 이 마, 양마 걸리게 되죠. 일단 뭐 마가 떠봅시다. 마가 떠서 여길 때릴 거였거든요. 이걸 안 먹죠. 포를 먹으면 이제 수비가 되니까 여길 때리는 게 선수죠. 여길 때리면서 이 장군도 있거든요. 여기 맞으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마가 병을 먹고 마 장군이 있으니까 당기더라도 이 먹으면서 또 마가 걸리고요. 완전 망하죠. 맞아버리면은 아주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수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수비하기도 좀 곤란하죠. 병을 당겨도 포를 먹으니까 수비하기도 좀 곤란해지고, 일단 여기 먹는 수가 일단 선수죠. 일단 장군수가 있으니까. 밀기도 그렇고요. 밀고 이제 차가 먹으면은 마가 나오더라도 포다리가 없어지니까 여기를 먹는 수. 장구할 시간이죠. 상으로 지금 양병을 때렸기 때문에 저도 뭔가 이득을 취해야 됩니다. 지금 상으로 여기 졸 때리고 여기 병 때리고. 아프리카에 아까 얘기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여기도 먹어봅시다. 다 먹는 거죠 뭐. 다 먹으면서 막으는 게 선수입니다. 일단 마가 빠지면 이마 먹기 때문에 차가 뭐 여기를 먹으면은 마 먹고 들어가는 거죠. 아, 궁금하시면은 물어보세요. 제가 자세히 좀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몇 수째 아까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그 부분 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님. 이게 뭐 다 먹고 하는 거죠. 다 먹고.
마가 또 걸렸고요. 여기 먹으면 또 마 먹고 들어가면서 면포 걸리거든요. 거진 끝났다고 봐야죠. 여길 취하더라도 마가 포를 지켜주니까 여기 먹는 수가 일단 선수입니다. 면포가 죽으니까. 요판 좀 재밌는 대국이다, 그죠? 상으로 치면서 공격적으로 두면서 재밌는 대국이 나왔네요. 지금은 어렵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지금 이 마가 걸려가지고 차로 이렇게 뭐 지킬 수도 없고요. 차로 이렇게 지키게 되면 바로 여기 먹고 장군이죠. 이러면 끝납니다. 장군이니까 뭐 이 사로 받으면은 차도 죽고 이런 식으로 끝나죠, 대국이. 그래서 이 말을 살리고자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또 이렇게 먹거든요. 장군은 차가 죽으니까 또 곤란하죠. 차를 피하면은 이렇게 장군 치면은 외통은 아니고 마가 이렇게 막는 수가 되네요. 마가 이렇게 막는 수가 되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먹어버리는 게 낫겠네요. 먹으면서 외통을 먼저 노리고 이런 식 진행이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그때 뭐 장군을 불러가지고 응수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장군 치고 뭐 차가 여기를 먹고 들어가는 수도 둘 수 있겠네요. 공이 틀거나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먹고 들어가면서 말을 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둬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먹는 수는 넘어가면 되니까 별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고 나중에 뭐 장군 치는 수도 있고. 네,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